안녕하세요. 삶 그리고 사주의 일진사주명리학 제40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양력으로 2019년 12월 13일이고요. 음력으로는 2019년 11월 17일입니다. 오늘 주어지는 명식 기해년 병자월 갑신일이 되겠고요. 오늘의 일진 갑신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해야 할 명식 갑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일간 갑목이라고 하는 것과 월령 자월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갑목이라고 하는 것이 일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음양오행으로 구분하게 되면 양에 해당되는 나무다라고 봐서 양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갑목 자체도 계절이라고 하는 것으로 살펴봤을 때는 대개 봄에 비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봄, 여름, 가을, 겨울 해서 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좀 일반적이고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천간 글자 첫 번째 시작하는 글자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계절로는 봄을 나타내게 되고, 그 다음에 처음 시작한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갑목은 시작을 나타낸다라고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책에 보면 뭐 우레를 뜻한 하늘에서 친 천둥 같은 것을 뭐 뜻하기도 한다라고 이렇게 책에 설명은 되어 있는데, 제가 이게 사주를 볼 때 우레로 표현을 해가지고 통변을 한 적은 뭐 거의 없었던 것 같다, 이렇게 기억해 두시면 되겠는데, 공부하는 학인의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우레로 갑목을 표현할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 정도는 뭐 알아두시면 크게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갑목을 비유를 할 때는 동량지목이다라고 해서 큰 대들보라든가 집을 지을 때 큰 버팀목 같은 것으로서 쓰는 동량지목으로서 이렇게 비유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거목이죠. 거목. 예전에 제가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거목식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목이라고 하면 뭐예요? 큰 거자에다가 나무 목자를 써서 큰 나무를 뜻하는 것이죠. 그래서 작은 나무가 아니에요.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전나무라든가 소나무라든가 아니면 뭐 플라타나스, 아주 큰 뭐 500년, 600년 된 그런 나무들은 뭐 정이품송이라고 하는 그런 나무도 있었죠. 그래서 그런 나무들은 굉장히 큽니다. 높기도 높고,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 그렇게 굉장히 높이 높이 올라가면서 곧게 자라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향천성이 있다라고도 표현을 해요. 향천성. 향천성이라고 하는 것은 향할 향자, 어느 방향, 목적을 나타내죠. 그 다음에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성질이다 해서 향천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표현도 하고요. 그 다음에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장작, 땔나무라든가 화목 같은 것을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여기 화목이라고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땔나무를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하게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 가장 갑목으로서의 용도, 갑목으로서의 어떤 가치가 있게 쓰이는 것은 바로 동량지목으로서 쓰는 것이 갑목이 가장 가치 있게 쓰이는 겁니다. 사람들도 마찬가지죠. 어떤 사람, 그 사람의 특성과 그 사람의 성격을 알아야지만 가장 잘 맞는 어떤 직업이라든가 일을 시키면은 가장 발달된 어떤 기량을 드러낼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사물을 잘 보고 꼼꼼한 사람을 갖다가 영업 뛰게 만들면 영업 성적이 많이 안 오르겠죠. 그 다음에 영업을 뛰고 사람을 만나고 많이 이렇게 대민 업무를 해야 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저 사무실 안에다가 넣어놓고 자재관리시키면 뭐랄까 그런 회사에서도 어떤 작업 능률 같은 것, 사무 능률 같은 게 오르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갑목으로서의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동량지목으로 쓰는 것이 가장 좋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갑목 같은 경우 그래서 경금이라고 하는 칠살이 있어 주게 되면 경금으로서 갑목을 작벌한다 그래요. 작벌, 나무를 벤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걸 갖다가 좋은 말로 좀 유식하게 작벌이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경금만 있어서는 안 되고 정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정화가 경금을 나를 잘 예리하게 만들어 주어야지만 경금이 갑목을 작벌, 즉 갑목을 벨 때 깔끔하게 벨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반면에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같은 목이다 하더라도 갑목하고는 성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갑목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나무 거목과 같은 것이라고 하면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작고 연약하고 부드러운 화초 같은 것이기 때문에 을목은 베어봤자 화목으로도 쓰기가 어렵고요. 베어봤자 동량지목으로 쓸 수 있는 그러한 목이 아닙니다. 오로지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화를 보게 되면, 을목이 화를 보게 되면 이거를 목화통명이라고 해서 목화통명 이라고 해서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을목이 꽃을 화사하게 피는 그러한 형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을목이 사주가 뭐 물론 이제 중화가 잘 이루어져야 되겠지만 대체적으로 정화라든가 병화를 보게 되면 을목이 꽃을 피우는 형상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미남 미녀가 많고요. 그 다음에 식신상관이 용도가 있게 되면 머리 좋은 사람도 많고요. 그 다음에 그런 사람들은 총명달사라고 해서 머리만 좋은 뿐만 아니라 언변도 아주 좋은 사람들이 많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을목이라고 하는 것은 대체적으로 화를 보게 되는데 여름 같은 때는 계수 같은 것이 반드시 있어 주어야지만 을목이 말라 죽지 않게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해자주월은 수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그때는 병화 같은 것이 잘 조화를 이루어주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갑목과 을목은 차이가 있다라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갑목이 태어난 월령 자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갑목이 태어난 월령 자월이라고 하는 그런 계절에 해당이 되고요. 절기로는 대설이 지나야지만 해월에서 자월로 넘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자월 안에는 다른 절기, 중요한 절기가 하나 더 있다 그랬죠. 뭐냐면 동지라고 하는 그런 절기가 들어있습니다. 동지는 월이 바뀌는 기준은 되지 않지만 음이 가장 강하면서 이때부터 양이 다시 발생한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 좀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연이 바뀌는 기준으로서 입춘설을 쓰지 않고 이 동지설을 쓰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동지라고 하는 것은 좀 기억을 해 두시는 것이 좀 좋다라고 보고, 음이 가장 극성한 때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해월도 그렇고 자월도 그렇고 매우 한기, 한습함이 심하다 그렇게 보면 되겠죠. 한습함이 심하다, 한습함이 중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한습이 중하다라고 하는 걸 쉽게 말하면 엄청나게 춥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춥기 때문에 반드시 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따뜻하게 조후함이 매우 매우 절실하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 이렇게 꼭 명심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목이라고 하는 것, 특히 갑목이라고 하는 것은 춘하절이죠. 춘하절이란 어떨 때를 말하냐, 봄, 여름을 뜻하죠. 이때 갑목이 춘하절에 태어났을 땐 대체적으로 이때는 생목으로 봐요. 생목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나무 이런 개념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자라는 나무다라고 볼 수 있어요. 즉 봄에 나무도 잎사귀가 트고요. 그 다음에 봄에 나무도 꽃을 피우게 되고요. 여름 같은 경우는 사과라든가 배라든가 결실을 맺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춘하절의 목은 생목, 자라나는 것으로 보기 때문에 특단의 경우가 아니고서는 계수, 물과 화가 넉넉하게 있어 주게 되면은 봄, 여름에 갑목이 잘 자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추동절의 갑목은 추동절의 갑목, 추동절이라고 하는 것은 가을, 겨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목이 봄, 여름에는 성장을 하게 되고요. 가을부터는 뭐냐면 성장을 다 멈추죠. 그래서 사과라든가 감이라든가 내지는 배라든가 여러 가지 과실수 같은 경우는 가을 정도, 깊은 가을 정도 되면 과실을 다 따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나무의 본체라든가 줄기에 있는 양분이라든가 수분 같은 경우는 다 이파 위쪽에서 아래쪽 뿌리 쪽으로 다 내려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겨울이 되거나 가을이 돼서 날이 춥게 되면 그 본체라든가 기둥이라든가 그 줄기 같은데 물이 계속 남아있게 되면 겨울에 얼게 되면 그 나무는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모든 만물의 이치가 굉장히 좀 과학적인 것처럼 따뜻해지면 성장을 하기 위해서 뿌리에서 물이라든가 양분을 빨아들여서 위쪽으로 올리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을, 겨울이 되면 나무는 뭐예요? 위에 있던 뿌리, 그 수분이라든가 양분 같은 것을 뿌리로 내려보내서 얼어 죽지 않도록 이렇게 스스로 조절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가을, 겨울의 나무는 이때는 성목으로 보는 거예요. 다 일을 마친 그러니까 성장을 마치고 봄, 여름에는 성장을 하는 것이고요. 가을, 겨울에는 휴수, 쉬는 그런 계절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나무가 뭐 1년, 2년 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 이렇게 봤을 때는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나눠서 보지만은 나무가 한 1000년 정도 자란 나무는 어떻게 되냐면 그건 쉬운 말로 그냥 다 자란 나무로 보는 거예요. 그것도 마찬가지로 성목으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춘하절의 목이라든가 생목이었을 때는 이때는 물을 주고 햇볕을 비춰줘서 성장하게끔 하는 것이 좋은 것이고요. 추동절이라든가 나무가 100년, 200년, 1000년 자란 나무는 다 성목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경금으로서 작벌해서 동량지목으로 쓰거나 아니면 잔가지, 필요 없는 가지를 그 전지가위라든가 칼 같은 걸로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내년에 쓸데없는 가지가 없어지게 되면 다시 성장할 때 잘 골고루 자랄 수 있도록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동절의 나무, 추동절의 갑목, 그래서 대체적으로 경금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는 마찬가지로 성목, 그죠? 다 자란 나무로 볼 수도 있겠고, 아니면 이제 겨울을 나기 위해서 휴수한 나무이기 때문에 필요 없는 잔가지들을 잘라주기 위해서 경금을 쓸 수 있는 환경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는 반드시 정화라고 하는 것이 먼저 있어주게 되면 갑목 자체라고 하는 것이 겨울에는 매우 목 자체가 매우 차갑죠. 그래서 정화가 있게 되면 갑목을 좀 따뜻하게 해줘서 갑목의 생기를 돋아주게 만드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바로 경금이라고 하는 것이 있게 되면 이 경금을 가지고서는 갑목을 베서 쓸 수 동량지목으로 쓰거나 아니면 갑목에 필요 없는 줄기라든가 가지 같은 것을 전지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개념으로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정화라고 하는 것은 경금을 단련하는 그런 용도가 가장 큰 것이고요. 정화 가지고는 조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별도로 병화 같은 것은 있어주는 것이 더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게 되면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는 정화라고 하는 것, 경금이라고 하는 것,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주게 되면 사주의 배합을 얻을 수 있게 되는데, 선생님 정화, 경금, 병화가 이게 다 투출할 수가 있겠습니까? 물론 투출할 수도 있겠지만 투출하지 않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근데 그렇다라고 봤을 때는 이 천간의 병화보다는 천간으로 지지로 사화가 있는 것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사중병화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병화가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병화가 투출되어 있는 것보다 공력은 좀 조후하는 공력은 떨어지겠죠. 마찬가지로 정화가 투출할 수도 있겠지만 지지로 오화가 있어도 상관은 없겠고요. 경금이 천간으로 경금이 있듯이 지지로 신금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단 문제는 뭐냐면 용신으로 쓰는 것, 희신으로 쓰는 것은 천간으로 드러났을 때 공력이 큰 것이고요. 지지에 암장되어 있을 때는 좀 그것을 쓸 수 있는 힘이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거에서 이렇게 정화, 경금, 병화 모두 투출돼서 힘이 있다라고 하면 이거는 굉장히 국세가 좋은 고위층이 될 수 있는, 아니면 부귀를 크게 얻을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된다라고 하면 하나가 암장되고 두 개가 암장되고 세 개가 암장된다라고 하면 뭐예요? 국세가 점점 점점 떨어지는 것이고, 그것뿐만 아니라 정화가 없을 수도 있고요, 경금이 없을 수도 있고 병화가 없을 수도 있죠. 그러면 국세가 이제 많이 밑으로 하향해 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갑목의 용도, 겨울에 자월에 태어났을 때 용도가 있기 위해서는 작벌에서 동량지목으로 쓰는 것인데, 그러기 위해서는 경금 정화가 있어야 되고 병화로서는 조후해야 된다. 이것은 기본적인 건데, 예를 들면은 경금이 없을 수가 있어요. 경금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경금이 없으면은 이 갑목을 작발할 수가 없겠죠. 이때는 뭐 아무리 다자란 성목이라 하더라도 그냥 키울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이런 경우에는 그냥 병화, 정화 같은 것이 있어서 따뜻하게만 해주면 그래도 갑목이 죽지 않고 얼어 죽지 않고 살 수는 있겠죠. 단 경금으로서 갑목을 작벌해서 쓰는 것보다는 갑목의 용도가 많이 떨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식 한번 보시고요. 다음으로 생시 순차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식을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명식 갑목일간이 자월에 태어난 사주 명식이 되겠고요. 자, 격을 한번 살펴봐야겠죠. 당연히. 자, 격을 놓고 봤을 때 양목인 갑목이 인성인 자수를 보았는데 이거는 음수에 해당이 되죠. 그래서 양목이 인성 음수를 받기 때문에 이거는 인성인데 정인에 해당이 되고 사주의 격은 정인격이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지를 보게 되면 신금이 있죠. 신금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갑신일주가 되는데, 어저께도 제가 말씀드렸죠. 어저께 계미일주였죠. 였고 오늘이 갑신일주인데, 어저께 계미일주 하면서 계수가 밑에서 미를 보게 되면은 일지가 칠살이다라고 하면서 갑신일주도 일지가 칠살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일지에 칠살이 있는 사람들이 성격이 강하고 눈이 부리부리하면서 신경이 많이 좀 예민한 그런 성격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갑신일주도 마찬가지로 신경은 좀 예민하고요. 남녀 불문하고 성격이 매우 강직합니다. 뭔가 좀 절개를 지키려고 하는 그런 성향도 갖고 있겠고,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겉으로 봤을 때는 속은 좀 약간 마음이 여릴 수는 있겠지만 남녀 불문하고 겉으로는 좀 기가 세 보이기 때문에 특히 여자 같은 경우는 남자들이 뭐예요? 잘 이렇게 들이댄다 그러죠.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기가 좀 많이 좀 어렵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 같은 경우는 일지 밑에 칠살이 있기 때문에 여자 같은 경우는 특히 남자를 볼 때 뭔가 좀 조심스럽고 뭔가 좀 경계하는 그런 마음도 가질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신금 자체가 월지에 있는 자수하고 어떻게 돼요? 신자 반합 수국이죠. 원래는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게 되는데 글자 하나 진자가 하나 없기 때문에 이거는 반합이라 그래요. 반합 내지는 준삼합이라고도 합니다. 준삼합, 삼합의 준에서 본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예를 들어서 연이 진이 되거나 아니면 시에서 진시를 본다라고 하면 이거는 이렇게 신자진 내지는 이렇게 신자진 수국을 형성하게 되면 자월의 수가 너무너무 왕해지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진자가 지금은 보이진 않지만은 이렇게 신자가 수국만 한다 하더라도 일간에 비해서 수가 너무 왕해지죠. 그래서 정인격이 되긴 하지만 이거는 엄마는 왕하고 나를 생해주는 수인 어머니는 왕하고 자식은 약하다고 해서 모왕자쇠라고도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겠고요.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임수가 이렇게 투출하게 된다라고 하면 이거는 모왕자쇠를 넘어서 이거는 뭐예요? 수다 목부하다. 수다 목부, 나무가 물에 뜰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내지는 수범목부라고도 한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뭐 어떻게 돼요? 나무가 둥둥둥둥 떠서 큰 강을 따라서 나무가 뜨게 되면 그 물결 따라 바람 따라 흘러다니게 되죠. 그래서 한 곳에 정착해서 살기가 좀 어려워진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글자로서 수다목부, 수범목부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주를 놓고 봤을 때 아, 이게 수다목부가 되는 것이다. 아, 이 사주가 수범목부가 되는 것이다. 내지는 아, 이 사주는 모왕자사다. 아니면 모왕자상이다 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알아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용어 하나하나는 뭐예요? 사주를 보기 위해서 만든 용어인 것이지, 용어를 못 보면은, 그러니까 사주를 못 보면 용어를 배울 필요가 없죠. 달마가 달을 가리키면서 손가락을 가르쳤어요. 그러면 사람들이 손가락을 보고 달을 봐야 되는 것인데 사람들이 달을 보지 않고 달마의 손가락만 보는 겁니다. 여기서 맨날 수다목부, 수범목부 알면 뭐 할까요? 이 말은 사주가 이렇게 짜여져 있을 때 아, 이 사주가 수범목부다라고 하는 것을 알으라고 말을 만들어 놓은 것이고, 수범목부가 됐을 때 뭐예요? 반드시, 반드시, 제가 반드시라죠. 무토 같은 것이 있어서 이 수를 제해 주어야지만 갑목이 물에 뜨지 않고 안정되게 정착해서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국세를 그렇게 짜여져야 한다는 것을 알기 위해서 수다목부, 수복목부라고 하는 용어를 만드는 것이죠. 그렇죠? 그냥 수복목부, 수다목부 단어만 많이 알면 뭐 하겠어요? 구구단 다 외우면 뭐 할 거냐고요? 2차 방정식을 못 푼다라고 하면, 그죠? 사주 용어, 모든 이론을 배우는 것은 다 딱 한 가지예요. 이 사주를 보기 위해서 배운다라고 하는 것 꼭 명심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신자수국하는 것만 해도 수가 매우 왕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연지를 보게 되면 해수가 이렇게 또 자리하고 있으면 아직은 임계수가 투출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거는 수가 매우 매우 왕한 사주에 해당이 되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무토로서 수를 좀 절제시켜 주는 것이 좀 필요한데, 오늘의 명식 무토는 보이지 않고 기토가 이렇게 투출되어 있습니다. 이 기토라고 하는 것 제가 뭐라 그랬죠? 이거는 습토면서 습니라고도 표현을 해요. 습니라고 하는 것은 한자의 뜻이 뭐냐면 습이라고 하는 건 물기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 니라고 하는 것은 모래나 진흙 같은 것을 뜻해요. 그래서 수가 이렇게 많게 되면은 기토로서 많은 수를 감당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있을 수가 있어요. 기토라고 하는 것은 물을 제방할 수는 없지만 해수라든가 수가 있게 되면 그 물을 탁하게 만들죠. 기토탁임 뭐 이런 말이 있어서 임수 입장에서 기토탁임, 신금 입장에서 기토탁임이 되는 것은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신금이라든가 수라고 하는 것은 탁해지면 용도가 없기 때문에. 단 갑목이라든가 을목 같은 경우는 수금이 아니고 나무잖아요. 나무는 물만 있는 것보다는 흙이 같이 있어서 뻘같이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나무는 거기다 뿌리를 내릴 수 있기 때문에 기토탁임 되는 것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라 을목이라든가 갑목 같은 경우는 기토탁임이 되는 것을 오히려 좋아할 수도 있다. 기토탁임이 되는 것을 오히려 좋아할 수 있다. 논에서 모내기 할 때 우리 노타리 친다 그러죠. 논에다 물을 대고 논을 막 갈아요. 그러면 진흙같이 이렇게 껄쭉하게 되잖아요. 그게 바로 기토탁임 되는 거고요. 거기다 대고 나무가 아니죠. 모를 이렇게 심잖아요. 그게 바로 기토탁임을 이용해서 갑목, 을목이 뿌리를 내릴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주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기토의 용도는 크지 않고요. 자, 한 가지 더. 저번에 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천간합으로 갑기가 원래는 갑기가 합을 하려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돼 있으면 합이 안 돼요. 이렇게 원격 돼 있으면 원격합은 합이 아니다라고 보세요. 원격합은 합이 아니다, 안 된다.
이거 무조건 각기 합해서 이거 토로 된다라고 보면 사주 잘못 보는 것이고요. 이거는 갑목과 기가 합하려고 하면 붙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붙어 있든 이런 식으로 붙어 있든. 그렇다고 붙어 있다고 해서 합해서 토가 되느냐? 그렇지도 않고요. 그냥 서로 탐합만 하는 거예요. 합을 그냥 탐한다고 보는 거고, 합화토격이 되는 것은 별격이기 때문에 그런 제가 나중에 격을 설명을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되어 있거나 이렇게 되어 있거나 했을 때는 서로 탐합을 하게 되면 기토의 용도도 없어지고 갑목의 쓰임도 없어진다라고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으면 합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지만 합은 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월간 보게 되면 병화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병화는 좋은 존재일까요? 나쁜 존재일까요? 일단 해월, 자월, 축월, 해자, 축월의 겨울에는 반드시 화가 있어야 되는데 정화보다는 병화가 있는 것이 월등히 공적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천간에 투출된 것은 반드시 지지로 뿌리가 있어 주어야지만 그것이 용도가 있게 되는데, 지금 현재 3주까지만 놓고 봐서는 병화의 뿌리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갑목이 자월에 태어났을 때 경금을 써서 작벌한다라고 했는데, 요 신중에 있는 지장간 경금이 있어서 이 신중 경금을 써서 갑목을 작벌을 하려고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신자가 합을 하게 되면 이 경금을 쓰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는 그냥 금생수 수생목에서 나무를 그냥 생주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일 뿐이고요. 그 다음에 병화로서 따뜻하게 해줘야 되는데 아직 병화의 뿌리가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생시에서라도 병화의 뿌리가 좀 있어준다라고 하면 사주가 뭐 경금으로서 작벌하는 갑목의 용도는 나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따뜻하게 되면 조후만 된다라고 해도 귀는 얻기 어렵다 하더라도 부는 얻을 수 있다, 즉 부자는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뭐 꼭 재성이 있어야지만 돈을 번다 이렇게 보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조후만 그러니까 추울 때는 따뜻하게만 해줘도 내지는 더울 때는 시원하게만 해줘도 그렇게 조후만 된다 하더라도 부는 얻을 수가 있는 그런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하는 것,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너무 재성이 없다라고 내가 돈을 못 버냐 그렇게 보는 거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마지막으로 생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생시 갑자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자시, 갑자시가 된다라고 하면 잘 보시면 해수, 자수, 신금은 신자 합해서 수국으로 형성됐고요. 자수까지 있으면 지지로 완전한 수국을 형성한 것과 같습니다. 일간 갑목도 지지로 뿌리는 둘 수 있는 것이 해중에 있는 갑목밖에 없는데 완전한 수국이기 때문에 이건 뭐 완전히 뭐 미나리깡에 뭐 그 미나리 심어져 있는 것 같고요. 시간에 있는 갑목도 똑같습니다. 일간이 뿌리가 약한 것과 같이 이 갑목도 뿌리가 약합니다. 마치 물 위에 떠 있는 수생식물 같은 그런 현상과 같이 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뭐 일단 갑목이 있어서 화를 생해준다 하더라도 이 화도 뭐예요? 뿌리가 없는 것은 매한가지입니다. 조후도 많이 미약할 것이고 비견이 있어도 나를 생해주는 것은 많이 미흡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와 같은 경우는 빨리 목화운으로 가야지만 발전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고요. 이렇게 되게 된다라고 하면 조금 초년에 고생을 좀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사주국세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을축시는 좀 넘어가고 병인시, 요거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병인이 된다라고 하면 일단 여러분들 볼 때 신자가 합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인신충도 보입니다. 그러면 이거를 신자합으로 볼 것인지 아니면 인신충으로 볼 것인지가 큰 관건이 되겠어요. 인신충으로 보게 되면 인목이 있다 하더라도 갑목이 뿌리를 둘 수 없겠고, 인신충이 되게 되면 인중에 있는 병화도 깨지기 때문에 시간에 있는 병화, 월간에 있는 병화가 모두 뿌리를 잃는 거와 똑같기 때문이죠. 근데 제가 보는 관점에서 먼저 신자가 합을 했기 때문에 인목이 있다라고 하면 인신충은 되지 않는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봉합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신자가 합을 먼저 했기 때문에 인신상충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인목이 고스란히 상해를 받지 않고 살아있다라고 하면 갑목이 물론 해도 통근을 할 수가 있겠지만 통근, 인목에도 갑목이 통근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인목이 자월에 태어나서 조금은 약한 듯한데 이렇게 되면 갑목 자체가 왕한 그런 성향을 띠게 되고요. 그 다음에 월간에 있던 갑목은 원래 이 병인시가 아니었다라고 하면 뿌리가 없었던 병화였는데 병인시가 됨으로 인해서 시간에 있는 병화도 여기에 뿌리를 두지만 월간에 있는 이 병화도 여기에 뿌리를 둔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병화 두 개가 살아나죠. 선생님, 아무리 조후가 중요해도 병화 하나만 있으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지만 겨울에는요, 화는 많을수록 좋다. 지지로 하나, 천간 두 개, 내지는 지지로 두 개, 천간 하나, 한 세 점 정도 있는 것은 전혀 무리될 바가 아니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정도 되면 조후 자체 따뜻하게 하는 그 조후 자체는 충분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물론 이제 갑목을 경금으로서 쓰는 용도는 좀 떨어져요. 왜냐하면 신자가 합을 해가지고 경금이 약간 무력해졌기 때문에, 단 이 조후가 충분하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운으로 간다 하더라도 크게 나쁘진 않지만 뭐 오화가 온다거나 다시 뭐 이렇게 인신상충 좌우 이렇게 충이 된다라고 하면 이때는 좀 사주 국세가 좀 떨어질 수는 있다. 그거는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약간 좋고 나쁘고가 있을 수는 있겠지만, 갑자시였을 때 이 대운이 제가 안 좋다라고 보면 병인시였을 때 이 대운이 물론 다른 것에 비해서는 뭐 좋다, 좀 안 좋겠지만은 그래도 병인시였을 때 이 대운은 그래도 무난히 넘어갈 수 있는 그러한 대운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오늘 태어나는 사람이 갑자시에 태어났다, 을축시에 태어났다, 내지는 임신계유시, 을해시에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거 굉장히 특히 남자로 태어났을 때 초년운이 매우 장기간 안 좋게 되니까 좀 자신의 어떤 기량이라든가 역량을 드러내는 데 있어서 매우 큰 안 좋은 장애가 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병인시 다음으로 정묘시가 된다라고 하면 같은 화, 같은 목이라 하더라도 정화는 병화에 비해서 조후한 공력이 떨어지겠고요. 여기 있는 병화도 인에 통근하는 거하고 묘의 생조를 받는 거하고는 공력 차이가 매우 차이가 크게 크게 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임신계유시 제가 안 좋다 그랬고요. 을해시도 썩 좋은 생시는 아닙니다. 자, 다른 생시들을 한번 더 살펴보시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